일동제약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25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정말 중요할 거예요. 저는 항상 영상을 준비를 할 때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필요로 하시는 내용들만 준비를 하거든요. 여러분에게 필요로 하고 도움이 필요한 분석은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타점과 매수를 하면 올라가는 근거죠. 이걸 바탕으로 분석해서 매매 전략을 세우고 매수와 매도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여러분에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일동제약이 올라갈 수 있는가? 올라간다면 왜 올라가는지도 알아야겠죠. 구체적인 상승의 근거를 알아야 나중에 주가가 올랐을 때, 아, 이것 때문에 올랐으니까, 이를테면은 뭐 A라고 하는 재료가 있어서 이것 때문에 올랐으니까 이제는 재료 소멸이다 라고 하거나, 혹은 수급도 중요하죠. 수급이 그동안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이런 재료 소멸이 되었으니 이 수급이 빠져나가는 흐름은 본격적인 엑싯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맞나요? 중요한 시점인 만큼 이 내용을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말로만 알려드리겠다라고 한다면 실감이 나지 않죠? 그래서 가장 최근에 여러분에게 일동제약을 매수해야 된다라고 했던 영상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19,000원대 매수 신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 맞아요. 7월 31일부터 일동제약은 매수, 매수, 매수만을 외쳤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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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공교롭게도 제가 매수하자라고 했던 순간이 최저점이 또 되었죠. 지난번이랑 동일하죠. 이렇게 저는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과 항상 수익을 챙겨가고 있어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일동제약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참고로 일동제약은 지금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20% 이상 수익을 내고 있어요. 24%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매도를 안 하는 이유는 하나요. 일동제약은 정말 큰 상승을 앞두고 있거든요. 여러분에게 일동제약을 말씀드릴 때 신약 개발이 진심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 내용 중에서 잠시만 읽어드리면요. 1941년 설립되어서요, 2016년 제약사업 부문을 인적 분할했고요. 같은 해 8월 거래소에 상장을 합니다. 국내 전통적인 제약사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기업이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아로나민, 비오비타 등 인지도 높은 브랜드 제품을 통해서요, 현금 흐름이 꽤나 안정적이었어요. 제가 이걸 먼저 말씀드린 이유는요, 여기에서 발생한 현금 흐름을요, 도대체 어디에 썼을까? 저는 항상 그게 궁금했어요.
그리고 분석한 결과 이 현금 흐름이요, 맞아요. 신약 연구개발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투자를 해서요, 대대적인 신약 중심의 전략 전환을 추진해 왔고요. 그 결과 드디어 자회사인 유노비아를 통해서요, 이번에 핵심 이슈가 되고 있는 비만 치료제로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먼저 설명드린 이유는 우리 주가랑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일동제약은 신약 개발에 굉장히 오랜 준비를 해왔고 투자를 해왔다라는 것 맞나요? 그러니까 일동제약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코로나19 때 이런 이야기가 막 나오면서 테마주처럼 또 움직이기도 하고 실망감도 많았던 주식인데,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기대감은 허황된 꿈이 아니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신약 개발을 실제로 열심히 해왔고, 그럼 우리 뭘 확인해야 되죠? 우리 주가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신약 개발의 성과가 어떤데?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일동제약을 볼 때 제가 일라이 릴리와의 내용과 비교해보자라고 했어요. 제가 왕좌를 차지하려고 하는 일동제약 주목하세요라고 하면서 항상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를 하고 올라가기 전에 매수해서 앞으로 또 급등해서 또 매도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게 핵심이거든요. 현재까지 GLP-1 기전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왕좌는 펩타이드 그리고 저분자 우위의 형태로서요, 아직 정해진 바가 없어요. 물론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이런 위고비나 젭바운드 내용이 있지만요, 여전히 그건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요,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놀라운 건요, 일라이 릴리가 만들어냈었던 일라이 릴리의 오포글리프로린의 임상 3상 결과에서 나왔던 내용보다요, 일동제약의 임상 1상 내용이 더 안전했다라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일라이 릴리라고 하는 글로벌 제약사보다 더 약물이 안전하고 체중 감소 효과도 확인이 됐으니 이상에선 뭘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더 많은 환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안전한지 또 확인해보자. 체중 감소 효과는 확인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일동제약의 핵심 내용은 비만 치료제는 장기적으로 복용을 해야 되는데 부작용이 없네? 아니 다른 내용들은 부작용이 많은데 그래서 용량을 늘리지도 못하는데 일동제약은 지금 부작용이 없거든요. 이상으로 들어갈 때 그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일상에 대한 발표도 임박했죠. 제가 그래서 중요한 시점인 만큼 방송도 해드리고 문자 대응도 해드리고 있는 건데 제 연락처를 연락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일상에 대한 탑라인 결과도 앞두고 있고 topline 결과 나오면 조정은 당연히 나오죠. 그러니까 그 전에 팔아야 되는 거고. 근데 topline 결과가 나오고 나서 이상에 대한 기대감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미리 알려드린 거예요. 조정해서 다시 매수하실 수 있도록요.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 결과 확인되고 나면 추가 계약에 대한 기대가 더 확대가 될 거고요.
그럼 이상에서 더 많은 환자를 데이터로 안정성이 확보가 되면요, 일동제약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주식이 3만원 돌파하는 거 과연 꿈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게 실제로 이 일동제약이 이 약물을 만들어내면서요, 글로벌 비만 치료제 개발사 N사로부터 자문을 받았다라는 걸 늘 강조를 드려요. 일동제약이 마구잡이식으로 주먹구구식으로 신약을 개발한 게 아니다. 내용이 정리가 되시나요? 신약 개발에 굉장히 진심이었다. 오랜 투자를 해왔다. 두 번째, 그 신약 개발의 성과를 봤더니 글로벌 제약사인 일라이 릴리와 동급 혹은 그 이상이다. 그래서 앞으로 임상 1상과 임상 2상 이렇게 phase가 넘어갈수록 더 많은 기대감이 확대가 될 것이고, 주가는 맞아요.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근거들이 기다리고 있다 라는 거죠. 세 번째, 일동제약이 지금 머물고 있는 주가 어딘지 아시나요? 저는 최근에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셨는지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릴 때 좀 마음이 무거운데요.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맞아요. 지난 주가의 변동성이 크게 났을 당시 고점대를 지금 계속 때리고 있는 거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도 했어요. 수익을 내고 나오신 분들도 많지만요. 수익을 내고 나오시는 사람들의 투자자분들의 물량, 세력들의 물량 받아준 분들이 있어서 거래 대금도 터진 거죠. 일동제약을 오랫동안 보유해 오셨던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요. 그분들의 물량을 받아주는 거래 대금이 터지고 있죠. 우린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누가 이렇게 열심히 담고 있을까? 맞나요? 일동제약이 정말 올라갈 수 없는 주식이라면 뭐하러 내 주식을 받아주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질문해 봐야 되는 게 미래에셋 굉장히 수상하죠. 7, 8월 달에 계속 따라붙고 있고, 그죠? SK증권도 마찬가지고 LS도 마찬가지요. 신한투자증권이 한번 7월 달에 이날 7월 24일 날 대량 매도를 했는데 지금은 아직 관망하고 있지만 조금씩 또 물량을 들어오려고 하거든요. JP모간이 한번 팔고 나갔지만 이쪽은 지금 룸이 좀 부족해요. JP모간이나 골드만삭스는 다른 쪽을 좀 매집하고 있고, 그 매집 종목은 제가 방송해드리죠. 그래서 방송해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JP모간이나 골드만삭스가 들어올려다가 룸을 좀 줄였는데 그래서 지금 주가가 시원하게 못 가는 거예요, 사실은. 이런 상황 속에서 기관 투자자들은 맞아요. 사모펀드도 그렇고 연기금도 그렇고 기관 투자자도 그렇고 투신도 그렇고 매집만 하고 있어요. 외인 쪽에서는 룸을 좀 줄이려고 하는데요. 외인 쪽에서 룸을 줄인다고 해서 일동제약이 못 가는 건 아니에요. 외인들도 한 발 늦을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외인들이 일동제약을 놓고서 한 발 물러선 이유는 아무래도 다들 아실 겁니다. 뭐 위고비부터 시작해서 지금 최근에 말이 많았잖아요. 그죠? 아니 그렇게 뭐 좋다고 좋다고 하더니 까보니까 별로였다. 매출이요. 그죠? 그래서 일동제약이 오히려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동제약 같은 종목은 우리가 아직은 확인해야 될 것들이 많지만 그 확인하는 과정 속에서 주가가 오른다면 해야겠죠. 일동제약이 세계 최고의 비만 치료제를 개발했다. 이건 우리가 바라는 건 아니에요. 물론 되면 좋겠죠. 지금 우리가 바라는 건 내 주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치료제가 앞으로 세계 최고의 치료제가 될 수 있다. 혹은 글로벌 제약사와 견줄 만큼의 치료제가 개발이 되어 가고 있다. 그게 임상 1상, 임상 2상, 임상 3상, 그리고 중간에 추가 소식으로 계약까지 터진다면 우리 주가 올라가는 거죠. 1상에서 좋은 결과, 2상에서 좋은 결과, 3상에서 좋은 결과, 단계적으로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일 겁니다. 최고의 치료제라고 하는 이런 가능성을 향해서요. 그렇게 우리는 매수와 매도만 하면 일동제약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수와 매도를 할 거고, 방송만 보셔도 대응할 수 있는데요. 7371-7454 여기로 상남님 분석 너무 좋아요. 저도 상남님이 하시는 매수와 매도 타점에 따라서 이 정도 비중을 한번 따라가 볼까 합니다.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네, 저는 일동제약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에게 중요한 건 수익이에요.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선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타점, 그리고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근거, 이걸 바탕으로 매매 전략을 세우고 그 전략을 바탕으로 우리가 수익을 챙기는 거예요. 맞나요, 여러분? 일동제약 앞으로 주가가 움직일 때 꼭 기억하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한 흐름을 바탕으로 상승과 하락이 이어질 겁니다. 오늘 일동제약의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그 전에 우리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시고요. 구체적으로 제 영상을 구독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여러분의 실익에 대해서 핵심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일동제약의 핵심 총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핵심 총정리에는 기술적인 분석도 들어가니까요. 집중하시면 좋아요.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ABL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일동제약 핵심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동제약의 핵심은 비만 치료제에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라는 내용에서도요, 바로 안정성을 주목하셔야 되고요. 대부분의 비만 치료제 개발사들은요, 맞아요, 부작용으로 인해서 임상이 중단되고 부작용으로 인해서 용량을 늘리지 못해요. 그래서 안정성에 있어서요, 다른 제약사들과 비교했을 때요, 일동제약이 우월하다는 게 입증이 되면 당연히 일동제약이 만들어내고 있는 비만 치료제의 가치는 다시 한번 평가를 받겠죠. 주가 상승의 핵심 원동력이 되는 거죠. 실제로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일라이릴리보다 더 우위에 있는 안정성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가 또 계속해서 임상 결과를 봐야겠지만 지금 일동제약의 주가가 장기 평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을 그렸고 조정을 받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오다가 다시 한번 이런 상승 소추세를 그려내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뭐죠? 일동제약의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이 구간이 과거에 일동제약을 많은 분들이 매수하고 매도했던 고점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맞아요. 악성 매물들이 기다리고 있는 자리죠. 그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요, 이 구간에서 쌓여져 있는 매물들이 매도로 나온다라는 건 우리가 뻔히 알 수 있는데요. 매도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다면 주가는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르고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죠. 전고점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래 꼬리가 달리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위아래로 충돌하고 있는 거래 흐름은 주가가 더 올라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기존 물량을 받아내려고 하는 흐름도 지금 포착이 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다 받아내고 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도한 만큼 매도했다라고 판단이 되면 세력들은, 즉 주포 세력들은 주가 급등을 시현하겠죠. 물량을 받아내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유가. 그리고 저는 감히 하나 더 예언해드리면 외인 투자자들이 뒤늦게 일동제약을 우리보다 더 비싸게 매수하는 날이 올 겁니다. 외인들이 일동제약을 3만 원 이상에서 매수하게 되는 흐름이 저는 벌써 보여요. 일동제약의 잠재력은 그만큼 파격적이고요. 일동제약의 잠재력은 결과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성만 쫓아도 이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일동제약 오늘 방송 어떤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 보시고요. 오늘 일동제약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